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깡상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궁수의 전설에서 어, 만 구천 원짜리 이 모험가의 팩을 한번 구매를 해서 어, 신규 장비들을 뽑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고요. 아, 뭐야 이거, 독수, <laughs> 독수리 반지가 나왔네요. 그래서 보석이랑 보석 이천오백 개랑 흑요석 상자 열쇠 여덟 개 받았습니다. 과연 여기 있는 신규 장비들이 나올 수 있을까요? 이게 옵션을 좀 보고 싶은데 눌러도 보여지지가 않아서 뽑아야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뽑아볼게요. 하나, 아, 이런 소우 블레이드. 둘, 아, 또 소우 블레이드야? <laughs> 셋, 오, 신규 장비가 나왔어요. 동결 팔, 팔찌 고급이네요. 이왕이면 에픽이 나와주면 좋은데. 아, 또 활 나오고요. 아, 난 나오고요. 데스사이드. 오! 에픽! 과연? 오, 늑대 반지. 오, 좋죠. 늑대 반지. 크리티컬 데미지 확률, 확률 올라가죠. 아, 데미지가 아니고 크리티컬 확률이 올라가죠. 와, 대박이다. 나이스. 자, 하나, 두 개 더 남았습니다. 아, 오케이, 로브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, 아, 여기서 에픽 장비가 확정으로 나온 거였구나, 좀 전에. 아, 놀래라. 어, 뱀반지 좋습니다. 자, 일단 요거 하나만 더 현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것도 요게 나왔네요. 음, 자, 일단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. 하나. 제발 신규 무기 좀 나와라, 무기. 오케이. 브라이트 스피어. 신규 무기죠. 박쥐. 부메랑. 오! 레어? 팔찌 나왔네요. 나이스. 아, 로브. 오, 레어가 좀 잘 나오는데? 아, 오케이. 오, 신규 무기 나왔습니다. StalkerStaff? 이왕이면 레어가 나오면 좋은데. 에픽, 과연? 와, 대박! 와, 에픽 장비 스태프가 나왔습니다. 신규 장비죠? StalkerStaff 한번 장착하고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